안녕하세요. 태양바람입니다. 오늘 전번에 그 받았던 그 야당리, 파주 야당리에 받았던 그 19채 그 집 낙찰 받았잖아요. 그거 다시 보러 왔습니다. 한번 가볼까요? 그때는 자세하게 못 봤거든. 그때 뭐 형사처벌한다 막 써붙이고 그래가지고 대충만 봤는데 땅을 막 파헤쳐 놨길래.
지금 들어가는 사람들 뒤로 보내주고 뭐 형하고 다 의논 된 거니까, 큰형하고 의논 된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 문 열어.
수고하십니다. 예. 아, 전번에 이 망을 안 쳤었는데 이 망을 다 쳤네, 이렇게. 이 망을. 아, 이게 지금 철저하게 했네, 이거. 철저하게 했어. 아, 이것도 사유지라고 다 돼 있고, 그대로 안 났네. 돌도 싸놓고. 아, 유치권 저 전번에 있었나, 저게? 유치권 저게?
없었습니다.
없었어?
어제 다른 겁니다. 저희가 들어가갖고.
아, 예. 늦게 다셨구나. 그 유치권은 다들 아시겠지만 사전에 배당 요구일 오고 비슷하게 들어와야 되거든. 경매가 진행된 다음에 들어오면은, 아, 이거 다 문이 열렸네. 그래도 잠깐만 볼게요. 예. 그러니까 이게 다 주방까지는 됐는데 이 바닥하고 도배가 안 된 거잖아, 지금. 돈 좀 들어가지. 응. 화장실도 고장났네. 화장실도 고장났어. 방들은 이렇게 돼 있고. 유치권자들이 와가지고 지금 사전에 상의를 했어. 그 대장을 만나가지고. 여기서 싸움 나면 뭐 할 거야. 그지? 그렇게 사전에 다짐을 받고 왔기 때문에 한 10분만 촬영하고 가야 돼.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. 1층은 요만하고 유치권자가 한 20명 왔다 그래. 무슨 어디 저 오신 분들인데.
여기 지금 우리 사무실 쓰려고 지금 공사하고 있거든요.
예, 예.
들어가서 그것도 찍으세요, 그냥.
아, 사무실 하시려고요?
예. 우리 이제 있을 때 해결될 때까지 뭐 물은 나오고 보일러는 나 들어와야지 대원들 있을 거 아닙니까요?
예. 그렇죠. 아, 거기가 지금 사무실이세요?
예. 저희 어저께 들어왔으니까 사무실 꾸미고 있는 거예요, 지금요.
예.
지금 공사하고 있는 거예요.
그 쉽게 말해서 유치권 사무실인데, 여기가. 아, 여기 꾸미고 계신 거구나. 유치권 사무실 쓰시려고.
예.
좋네, 여기도. 유치권 사무실. 이 쓰레기, 여기도 또 쓰레기가 있네. 우리 땅이 아닌가, 여기는? 수고하십시오. 예.
원장님 다 되신 겁니까요?
예, 다 됐습니다.
아, 지금 그러면은 경매 학원에서 여기 경매를 받은 거구만요.
예, 예.
제가 수원에도 거기 삼성전자 후문라고 거기도 제가 지금 관리하고 있거든요.
예. 예, 예.
근데 거기도 경매 학원에서 뭐 공매 나온 거 뭐 11개인가 받았더라고요. 객실이 107개인데.
아, 그러시구나.
그래, 그 사람들은 그냥 저한테 손 들고 저한테 다 넘겼어요, 그냥. 받은 금액으로 그냥.
아, 받은 금액으로.
예. 그래서 제가 조금 더 경비 처리해 드렸지요. 그럼 다 일 보신 겁니까요?
예.
저 사장님, 유치권은 저희 공사비로 유치권 하신 건가요?
그렇죠.
그러면은 공사 업체이셨던 거예요?
공사 업체한테 위임을 받고 들어온 거죠.
네. 위임을 받고요.
예,
아, 그러면 경매지에는 그 유치권자 써져 있어요?
예, 써 있죠. 예, 예.
아, 알겠습니다.
예.
가자.